독일 판화 작가 게라르트 폰. 미안합니다. 이 기자가 자꾸 웃어서.
관장님, 디미트리 씨가 참석한다고 연락 왔거든요. 관장님, 디미트리 씨가 참석한다고 연락 왔거든요.
뒤들이가 잘렸네.
관장님, 디미트리 씨가 참석한다고 연락 왔거든요. 관장님, 디미트리 씨가 참석한다고. <laughs> 죄송해요. 죄송해요. 관장님, 디미트리 씨가 참석한다고 연락 왔거든요.
뒤지게 하자. 한 번만 더.
됐어, 글쎄 안 신는다면 안 신어.
아, 왜 소리 지르고 그래? 갈아 신으면 되지. 아, 왜 소리 지르고 그래? 갈아 신으면 될 걸. 뭐 이 힘드냐?
나도 손 저리 치워.
아, 왜 때려? 빼 얼른.
아주 가만히 좀 있어. 가만히 좀 제발.
아이 그래, 나도 깔고 앉아서 뭉개고 찢고 다 해버려 나도. 아이.
됐어, 빼. 좀 빼. 나도 손 저리 치워.
아, 그것도 못 빼냐 빼.
가만 있어, 가만 있어. 손 타이밍이 안 맞았어. 아이고, 손 타이밍이 안 맞았어.
이리 맞고 절로 맞고. 나도 앉아서 깔고 앉아서 뭉개고 찢고 맘대로 해 나도.
됐어, 빼. 야.
얼른 빼. 너 죽을래?
죄송해요. 선생님 죄송해요. 아니 이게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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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상적이지 못해서.
아니 근데 이모는 어떻게 갈수록 더 섹시하신걸?
얘는 어른한테 한다는 소리가 떼끼.
음.
<laughs>
본.